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최중심에 들어서게 될 해모로 신대방역 아파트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은 지하 2층, 지상 25층, 37개 동 규모 총 2550세대 공급과 더불어 단지 내 수영장 시설과 중앙광장 등 입주민의 편리성을 더해줄 다채로운 테마시설들이 조성 예정인 지역주택 조합 아파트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중소형 평형대의 특화 평면 설계뿐만 아니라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와 테라스까지 더해져 한층 더 만족감을 더해줄 해당 해모로 아파트는 25평형 구조가 3억 후반대의 합리적인 분양가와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함께 내 집 마련 문턱을 대폭 낮춘 계약금 1,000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하고 발코니 확장과 다양한 옵션 품목을 무상 제공함은 물론 사업의 안정성이 보장된 HJ중공업이 시공 예정에 있는 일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 청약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으로 분양 중에 있으며 단지 바로 앞 해당 지역을 상징하는 도림천 수변공원의 쾌적한 산책로를 시작으로 서울을 대표하는 명소 중 한 곳인 12만 평 규모의 보라매 공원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롯데백화점, 대학병원 등 모든 생활 인프라 시설들을 원스톱으로 누리실 수 있는 한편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는 물론 초, 중, 고 학군 밀집 지역으로 전세대의 남향이주 배치와 더불어 넉넉한 주차시설은 물론 녹지 공간이 유독 많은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 단지 조성과 함께 사업지 주변 노후된 주거시설에서는 만나볼 수 없었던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과 조식 서비스 제공 등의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를 도입하여 입주민의 만족감을 한층 더 높였으며 지하철 2호선 신대방역과 신림역, 신림선 당곡역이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남부순환로, 강남순환도시고속도로 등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으로 서울 전역은 물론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단지 주변 난곡 사거리 일대 개통 예정인 신림본청터널과 경전철 난곡선 예정 등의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해 관악구 신흥 주거지로 탈바꿈됨에 따라 그야말로 천지개벽중에 따른 프리미엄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으며 현장 주변으로 크고 작은 개발 호재들로 둘러싸여져 있어 입주 시점에는 지금보다 한층 더 경쟁력을 지닌 해모로 신대방역이 될 것임을 확신해 봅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84타입 견본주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세 칸의 넓은 신발장과 수납장으로 온가족 신발을 수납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으며 그 맞은편엔 팬트리 공간도 있어 다양한 생활용품은 물론 골프용품 등 레저용품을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Looking for the sunrise.
Sometimes it feels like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거실입니다.
trying to keep our heads above the waves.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높은 층고와 함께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가 더해진 해모루만의 특화된 평면 설계로 서울시 관악구 내 동평형대 아파트에서는 만나보지 못했던 한층 더 높고 넓어 보이는 개방감으로 답답함을 거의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Just tell me we're not going under.
해당 현장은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통장 상관없이 1,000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하며 중도금 무이자택은 물론 발코니 확장과 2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실거주 의무 제한도 없어 실거주 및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감히 투자 최적의 아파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We want it.
큰 침실입니다.
Yeah.
와, 진짜 넓어 보이네요.
Learn to weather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크기의 공간입니다.
stronger than before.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맞은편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욕실이 깔끔하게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와, 진짜 넉넉한 크기의 넓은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네요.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부부의 사계절 의류를 보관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건식 사용이 가능하게 해줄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네요. 고급스럽고 깔끔한 거울 수납장, 세면기, 양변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0평형대 아파트 부럽지 않은 한층 더 시원하고 넓어 보이는 거실과 주방이 굉장한 개방감과 공간감을 느낄 수 있으며 영상에서 보여지는 넓은 느낌이 이 정도인데 실제로 보는 느낌은 어떠할까요? 넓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주방입니다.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통장 상관없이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서 6개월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시킨 세대주분들 중 주택이 없거나 85제곱미터 이하의 한 채를 소유하고 있으면 조합원의 자격이 된다는 점과 선착순으로 원하시는 동호수를 선점할 수 있다는 장점마저 지니고 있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The corner and
대형 후드 설치로 환기하기가 너무나도 수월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3구 인덕션 빌트인 되어 있으며 기본 제공되는 광파 오븐 빌트인 되어 있네요.
all of
영상에서 보시듯 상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the time
남다른 크기의 주방 환기창 설치되어 있으며 개수대에는 널찍한 스텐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mine.
주방 TV폰으로 요리를 하면서 외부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네요.
I could stop breathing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여 식기와 주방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합니다.
I wish you were mine.
슬라이딩 밥솥장 설치되어 있으며
I wanted to,
오염과 강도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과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and in my head, it's just you and I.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Watching you smile, watch.
디귿자형 구조 설계로 실용적인 공간 사용이 가능하겠으며 4인용 식탁이 있어도 넉넉할 정도로 넓은 다이닝 공간을 자랑하네요.
Gonna stay in this moment.
서울 지역에서는 만나보기 힘든 25평형 타입이 3억 후반대의 합리적인 분양가로 분양받으실 수 있으며 계약금 1,000만원 정액제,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된다는 점과 로얄층 동호수를 선점할 수 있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이 문을 열면 1층 세대에만 제공되는 테라스로 나만의 힐링 공간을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Thing about it is I know I'm coming back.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서울 관악구 신림동 최중심 자리에 위치한 아파트로 단지 바로 앞 도림천, 보라매 공원의 쾌적한 주거환경과 롯데백화점, 대학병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상업시설, 다수의 공공기관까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지하철 2호선 신대방역과 신림선 당곡역, 난곡선 난곡사거리역 개통 예정 등 다양한 교통개발 호재의 수혜를 누릴 수 있게 될 해모로 신대방역입니다.
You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
지금까지 해모로 신대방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며 분양가와 조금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